2024년 노벨문학상 수상자인 한강 작가에 대한 논란 속에 이념적, 정치적 갈등이 노골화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한강의 작품 소년이 온다는 한국 현대사에서 중요한 사건인 5.18 광주민주화운동을 배경으로 합니다. 이 작품은 현대 한국사의 중요한 사건을 문학적으로 형상화한 작품으로 평가받습니다. 소설의 내용은 인간의 고통과 상처를 진중하게 다루고 있다는 점에서 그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그녀의 작품들은 주로 역사적 트라우마, 특히 인간 존재의 연약함, 그리고 생명과 죽음의 관계에 대한 깊은 탐구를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년이 온다는 작품을 해석하는 방식에서 국내외에서 정치적 논란이 일어기도 했습니다. 잠깐 여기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이 작품은 한국문학번역원에서 지원하는 해외문화교류행사 지원의 배제 대상이 됐습니다. 다만 한국문학번역원은 지시를 따르지 않고 한강을 지원했습니다. 2014년에는 문체부가 주최하는 세종도서 지원 사업에서 소년이 온다가 사상적 편향성을 지적받고 최종 탈락한 바 있습니다. 그녀는 2016년 맨부커 국제상을 수상하며 세계적으로 주목받았고 그 후 노벨문학상 후보로 거론되며 문단과 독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었습니다. 제주 4.3 사건을 소재로 한 소설 작별하지 않는다로 지난해 11월 프랑스의 메디치 외국문학상, 올 3월 에밀 김의 아시아문학상을 받았습니다. 메디치상 심사위원단은 당시 한강 작가를 두고 한국에서 가장 위대한 작가로 여겨진다며 작가의 책이 출판되는 것은 한국뿐 아니라 국제적으로 하나의 사건이 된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런데 국내에서는 그녀의 작품들에 대해 단순한 문학적 가치평가를 넘어 정치적, 사회적 갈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는 수상을 축하하지도 않았습니다. 박근혜 정부의 국정농단을 수사한 특검은 2016년 한강이 채식주의자로 영국 맨부커 인터내셔널상을 수상하자 청와대가 한강에게 축전을 보내달라는 문체부 요청을 거부했다는 문체부 관계자 진술을 확보하기도 했었습니다. 더구나 한강이 박근혜 정부 시절 문학의 블랙리스트에 올라 정부 지원에서 배제되어 그녀는 정치적 희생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소년이 온다는 그 당시 사상적 편향성이라는 이유로 정부의 도서 지원 프로그램에서 배제되었습니다. 특히 채식주의자는 2023년에 경기도교육청에서 청소년에게 부적절한 성교육 도서로 분류되어 일부 학교에서 폐기된 바 있습니다. 2007년 한국에서 출간된 한강의 소설 채식주의자는 2016년 국제맨부커상을 수상하며 세계적으로 주목받았습니다. 소설은 주인공이 고기를 먹지 않겠다고 선언하며 벌어지는 가정 내 갈등을 다루며 주인공이 나무가 되기를 꿈꾸는 초현실적 서사로 전개됩니다. 뉴욕타임즈의 리뷰에 따르면 한강은 한국에서 선견자로 찬사를 받았습니다. 노벨상 수상 이후 한강의 작품이 권장도서로 다시 지정되어야 한다는 의견도 제기되었습니다. 그러나 경기도교육청은 도서관 운영위원회의 자율성을 존중한다는 이유로 한강의 작품을 권장하거나 배치할 계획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교육청은 지난해 경기도 학교도서관에서 청소년에게 부적절한 성교육 도서란 명목으로 한강 작가의 소설 채식주의자를 포함한 2,500여 권이 폐기 처리된 일에 대해 교육청이 특정 도서를 유해도서로 지정하고 폐기를 지시한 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교육청은 지난해 11월 학생들의 올바른 가치관 형성을 위해 부적절하다고 판단되는 내용이 포함된 도서에 대해 학교도서관운영위원회 협의에 따라 적합한 조치를 취하도록 요청한 바 있다. 그 결과 각급 학교에서는 운영위를 통해 폐기도서를 선정한 것이라며 이 가운데 한강 작가의 작품은 한 개 학교에서 두 건만 폐기된 것으로 확인됐다고 해명했습니다. 국내외적으로 한강의 노벨문학상 수상에 대한 다양한 평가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일부에서는 그녀의 작품이 페미니즘과 좌파적 성향을 담고 있기 때문에 수상했다고 주장하며 그녀의 작품이 정치적 올바름이라는 흐름에 부합한다고 비판하기도 합니다. 반면 다른 이들은 그녀가 역사적 트라우마와 인권 문제를 심도 있게 다루었다는 점에서 수상의 타당성을 주장합니다. 서구 중심주의와 오리엔탈리즘의 서구 문학이 1905년 러일 전쟁 이후 서구 열강의 일원으로 생각하기 시작한 일본을 제외하고 자신들의 식민지 국가 출신들에게 가끔 눈길을 돌리며 노벨문학상을 나눠주었습니다. 2000년 이후 중국인 2명에게도 주었습니다. 때로는 장난 같은 노벨문학상이 정치외교적 구설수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문학과 거리 먼 처칠, 러셀, 몸젠 같은 사람들에게도 상을 주었고 급기야 대중가수 밥 딜런에게도 주었습니다. 이런 것을 고려하면 노벨문학상 위원회가 이번에 한국 작가를 선택했다는 것도 여러 가지로 의미가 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국내에서는 한강의 작품들을 이념적 정치적 의미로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녀의 소설들은 죄다 역사 왜곡이다. 소년이 온다는 꽃 같은 중학생 소년과 순수한 광주 시민을 우리나라 군대가 잔혹하게 학살했다는 이야기이다. 작별하지 않는다 역시 제주 4.3 사건이 순수한 시민을 우리나라 경찰이 학살했다는 썰을 풀어낸 것이다. 한림원의 저런 심사평은 한국의 역사를 뭣도 모른다는 것이고 출판사 로비에 놀아났다는 의미로밖에 해석되지 않는다 등의 비난글이 일간지에 기고문 형식으로 게재되기도 했습니다. 그 외 인터넷 글에서는 작가 한강은 완전 전라도 골수좌파이다. 소설 내용이 제주 4.3 사태, 광주 5.18을 전부 미화시켜서 쓴 소설로 노벨문학상을 받은 것이다. 한마디로 소설가라기보다 반국가 세력일 뿐이다 등 노골적인 이념 비판을 하기도 합니다. 어느 미국 교포는 실명으로 소셜 네트워크에 다음과 같이 작가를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한강 씨의 노벨문학상 수상을 축하하지 않습니다. 한강 씨는 1950년 6.25 전쟁 발발 시 북한군의 남침을 인정하지 않고 국군을 비난하는 글을 썼습니다.
한강 씨의 노벨문학상 수상은 대한민국의 비극입니다. 이 교포는 2017년 10월 7일 뉴욕타임즈에 한강이 기고한 글을 집중적으로 비판했습니다. 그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강은 미군이 6.25 전쟁 중에 노근리 양민을 학살했다고 하는 것을 부각해서 떠벌렸다. 노근리 진상에 대한 것은 논쟁의 여지가 있는 것인데 인민군과 중공군이 저지른 학살행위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하지 않고 오직 미군과 한국군이 살인광이었던 것처럼 부각시켰다. 또한 6.25 전쟁을 한반도에서 일어난 강대국들의 대리전으로 확언하는 유치한 한국전쟁 사관을 드러냈다. 그러면서 이 교포는 6.25 전쟁은 소련이 김일성을 내세워서 한반도를 적화하려는 야욕을 중국이 밀어주면서 일어난 전쟁이란 것을 알 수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결국 노벨문학상은 영국인 스미스의 탁월한 번역을 빌어서 한강이 받은 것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번엔 교포가 한 말이 아니라 뉴욕타임즈의 한강의 기고문에서 문제의 그 부분을 직접 인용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한국전쟁은 이웃 강대국들이 한반도에서 벌인 대리전이었다. 우리를 공식적인 동맹국으로 여겼던 미국 군대가 한국 시민을 학살한 몇 가지 사건이 드러났다. 가장 잘 알려진 사건인 노근리 학살에서 미군은 수백 명의 시민, 주로 여성과 어린이를 돌 다리 아래로 몰아넣고 며칠 동안 양쪽에서 총격을 가해 대부분을 죽였다. 기사 옆에는 김정은의 초상화가 크게 게재되었다. 작품을 둘러싼 논쟁을 좀 더 들여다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소년이 온다는 국가 폭력과 그로 인해 고통받은 개인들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전개되며 국가 권력에 대한 비판적 시각을 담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주로 진보적 성향의 독자들과 비평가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들은 한강이 5.18 광주민주화운동의 비극을 사실적이고 인간적인 관점에서 다룬 점을 높이 평가하며 그 과거의 상처가 아직도 완전히 치유되지 않았음을 상기시키는 중요한 문학적 작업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와 대조적으로 보수적 성향의 인사들은 이 작품을 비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들은 소년이 온다가 국가 권력에 대한 지나치게 부정적인 묘사를 담고 있다고 주장하며 5.18 광주민주화운동의 역사를 과도하게 비극적으로 그리는 것이 특정 정치 세력의 입장과 맞물려 있다고 비판하기도 합니다. 특히 일부 보수 언론에서는 이 작품이 민주화운동을 신성시하는 정치적 도구로 사용되고 있다고 주장하며 광주민주화운동을 둘러싼 해석의 다양성을 무시하고 있다고 비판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정치적 논란은 한국 사회가 아직도 5.18을 둘러싼 역사적 상처를 어떻게 치유해야 하는지에 대한 논쟁과 맞물려 있습니다.
진보 측은 이 사건을 민주주의를 위한 희생과 투쟁의 상징으로 보고 더 많은 진실이 밝혀져야 한다고 주장하는 반면, 보수 측은 사건을 과거로 묶고 현재의 국가 안보와 발전을 더 중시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강의 작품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다양한 정치적 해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채식주의자가 영미권에서 맨부커 국제상을 수상했을 때 그 작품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정치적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일부 서구 비평가들은 이 소설을 개인의 자유를 억압하는 권위적인 사회 구조와 맞서는 주인공의 투쟁으로 읽었습니다. 특히 이 작품 속에서 한 여성이 자신의 정체성을 찾기 위해 비폭력적인 방법으로 저항하는 모습은 서구 페미니스트 문학 비평가들로부터 많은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한국의 일부 보수적 독자들은 채식주의자의 이러한 해석에 대해 반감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이 소설이 서구에서 받아들여지는 방식이 한국 사회에 대한 왜곡된 이미지를 제공한다고 주장하며 주인공의 채식주의와 비폭력 저항이 지나치게 서구적 해석에 의존하고 있다는 비판을 제기했습니다. 이처럼 한강의 문학은 정치적 이념에 따라 다르게 해석될 수 있으며 이는 국내외 독자들에게 각각 다른 방식으로 수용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녀의 문학적 작업이 세계적인 찬사를 받는 가운데에서도 이러한 정치적 해석과 논쟁은 끊이지 않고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편 노벨상은 대부분의 경우 정치외교적, 역사적 요소만 보고 수상자를 선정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한강의 작품이 갖는 문학성 그 자체입니다. 지금까지 노벨문학상 역사를 보면 아무리 문학작품 속에 정치적, 역사적 왜곡이 있다 할지언정 높은 수준의 문학적 형상화에 이르지 못하면 노벨상은 수여하지 않습니다. 노벨문학상은 순수하게 문학적 성취를 평가하는 상으로 알려져 있지만 물론 수상자의 정치적, 사회적 배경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한강의 수상은 단지 정치적 요인 때문만이 아니라 그녀의 문학적 기여와 혁신적인 글쓰기 방식이 크게 인정받았기 때문입니다. 스웨덴 한림원은 한강의 작품이 강렬한 시적 산문으로 현대 산문에 혁신을 가져왔다고 평가했고, 이는 정치적 편향성을 떠나 순수한 문학적 가치를 인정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한강의 작품은 인간 존재의 본질을 탐구하는 깊은 성찰이 담겨 있습니다. 그녀의 대표작인 채식주의자는 개인의 내면적 변화를 통해 인간 본능과 폭력성을 탐구하며 그것이 사회와 가족, 인간관계 속에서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묘사합니다. 이 작품은 단순한 사건의 나열이 아닌 인물들의 복잡한 내면을 섬세하게 그려내는 한강의 능력을 잘 보여줍니다. 또한 그녀의 또 다른 대표작인 소년이 온다는 한국 현대사의 아픈 기억인 5.18, 광주민주화운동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한강은 이 작품에서 국가폭력과 그로 인해 고통받는 개인들의 삶을 심도 있게 조명합니다. 이는 단순한 역사적 사건의 재현을 넘어서 인간의 상처와 그 치유 과정을 예리하게 그려내며 독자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한강의 문학은 이처럼 인간의 깊은 감정과 사회적 상처를 담담하면서도 강렬하게 묘사하는 데 강점을 보입니다. 그녀의 작품들은 읽는 이로 하여금 인간의 본성과 사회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며 이는 한강을 세계적인 작가로 성장하게 만든 중요한 이유입니다. 한강이 노벨문학상 수상으로 이러한 정치적 갈등은 다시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노벨문학상이 인류애와 보편적인 가치를 지닌 작품에 수여되는 만큼 한강의 작품이 정치적 논쟁을 넘어서 얼마나 보편적인 주제를 다루고 있는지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한강의 작품이 개인적 고통과 사회적 트라우마를 넘어서 인간 본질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한다고 보는 시각이 지배적이지만 동시에 그녀의 문학이 정치적 상징으로 해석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한강의 작품은 그 깊이와 섬세함으로 인해 많은 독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지만 이를 해석하는 과정에서의 정치적, 이념적 갈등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녀의 노벨문학상을 수상은 한강 개인의 성취를 넘어 한국 문학과 정치적 논쟁의 맥락 속에서도 중요한 의미를 가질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한강 작가의 노벨문학상 수상은 한국 문학의 세계적 인정을 의미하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정치적, 이념적 논란이 뒤따르기는 하지만 그녀의 작품이 인간의 고통과 트라우마를 심도 있게 다룬다는 점에서 문학적 가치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문학은 정치적 해석과 비판을 넘어서는 예술의 영역이며 이번 수상은 한국 문학이 가진 보편적 가치를 세계가 인정한 결과로 봐야 할 것입니다. 한마디로 위대한 문학의 판단 기준은 이념, 역사, 정치적 요소들을 편향적으로 왜곡했느냐, 중립적으로 객관화했느냐의 문제보다는 이 요소들을 얼마나 문학적으로 잘 승화시켜 사람들에게 인간적인, 보편적인 감동을 주었느냐가 중요한 기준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려요.